산행하겠습니다. 오늘은 괴산 갔다 왔습니다. 아, 보세요. 오, 이제, 이제 올라오네. 단계지치. 단계지치 꽃도 올라오네요. 단계지치 정도, 지치 종류. 단계지치. 아이씨, 이것도 무슨 바람꽃인데. 이거 무슨 바람꽃일까요? 예? 어, 이쁜데요? 이거 무슨 꽃일까요? 바람꽃 같은데? 모르겠네. 자, 이제 쥐오줌풀도 올라오네요. 쥐오줌풀, 이거 좋은 약초입니다. 쥐오줌풀. 응? 이게 팍 폈네. 어, 그죠? 쥐오줌풀. 색깔 이쁘죠? 이제 산에서 확실히 공부합시다. 자, 이건 뭘까요? 고비, 그죠? 자, 끝이가 하나면 하나. 줄기가 하나에. 하나죠? 그거 줄기에도 조금 없죠? 잎이 안 나죠? 이건 고비. 이것도 고비요. 고비. 지금 딱 딸 때네요. 그죠? 요. 이것도 고비. 하나죠? 요 하나. 아, 고비. 고비는 고비 이게. 고사리 아닙니다. 고비입니다. 이제, 이제 아시겠죠? 한 이십 분 들어가서 이제 발견. 자작나무 통 말고. <laughs> 안 따겠습니다. 안 땁니다. 또 말고 발견. 이것이 이제, 이것이 원래 자작나무. 아까 하얀 것은 만주, 만주 자작나무고. 이쪽 몇 개? 그죠? 안 따겠습니다. 이쪽, 이쪽 맞네요. 안 따겠습니다. 자, 또 발견. 아직까지 이름 뭐라는 거. 이건 제가 이름 지었거든요. 이건 좀 작은 건데요. 아카시향 버섯. 왜, 왜 그런가 하면, 아, 냄새 맡아보면 엄청 좋은 냄새 나요. 아카시향 버섯 두 개. 이거 따갑니다. 차에 다, 달, 달빛 나옵니다. 차에 넣어놓으면 좋아요. 자, 여기도 발견. 이게 산버들나무거든요. 산버들나무하고, 뭐야, 개나무 얘기가 잘 달리더라고요. 이름을 몰라요. 제가 지은 이름, 아카시아 향버섯. 향이 죽여줍니다. 따갑니다, 이것도. 발견. 원 자작나무에, 진짜 자작나무에, 종말구. 제일, 말 그대로 제일 좋은 거죠. 음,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필요하시면 나오시면 따갈게요. 안 땁니다. <laughs> 저, 좋은데 안 땁니다. 어휴. 오랜만에 보니까 또 이거, 이거 이름 까먹었네. 이거 뭐, 뭐였는데? 이거, 이거, 이거 무슨 꽃이었는데? 아, 까먹었어요. 아, 집에 가 찾아봐야겠네요. 잎이 그, 저, 란잎처럼 생겼고, 여기 지금 나오려고 그러죠. 이게 무슨, 무슨 꽃인데? 아, 까먹었어요. 까먹, 아, 근데 까먹었어요. 집에 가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조금 맞죠? 산작약? 산작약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버려지더라고요. 올라오려고요. 산작약 맞는 것 같은데. 캐봐야겠는데. 맞는 것 같아요. 반갑다. 일엽초. 입이 하나, 입이 하나예요. 입이 하나여서 일엽초입니다. 입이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에 하나 달립니다. 일엽초. 피나무 일엽초. 참, 답니다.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어, 필요하면 딱 할게요. 일엽초. 계속 갑니다.
이게 저거 아니에요? 그동안 무슨 바람꽃인지 이름, 이름 몰라서 제가 만든 거. 백두, 백두바람꽃. 맞습니까? 파란꽃은 바람꽃인데 무슨 바람꽃인지 모르겠어요. 백두바람꽃 하겠습니다. 모르는 거. 또 공부하고 갈까요? 이것도 볼까요? 꽃대가 위로, 위로 있죠. 그러면 호라비 꽃대. 그죠? 꽃대가 이거 밑으로 딱 내려가면 뭐, 옥류 꽃대란가? 한 여기는 옥류 꽃대가 없더라고요. 전부 다 호라비 꽃대입니다. 호라비 꽃대. 꽃 이쁘죠? <laughs> 자, 희귀야생화 발견. 희귀야생화. 아, 이게 붉은 찬반디. 이 꽃이 붉, 붉은색으로 보이나요? 이게 오래되면 검은색으로 보여갖고 붉은 찬반디 희귀한 야생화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그죠? 붉은 찬반디. 자, 그러면 또 한 공부할까? 자, 이건 뭐예요? <laughs> 아까 한 거. 아까 이건 뭐예요? 이게 뭐, 뭐 이게 이게 잎이 하나인데 고사리는 아니죠? 아까 뭐 뭐 저 풀고사리? 풀고사리 뭐 뭐, 뭐라고 뭐 그러는데 청고사리? 뭐, 뭐 여기서 먹는데 어떤 지방에서 먹고 어떤 지방에서 안 먹었다는데 이게 그건 같아요. 그죠? 여기서는 먹습니다. 이것도 여기서는 저 맛있다고 먹, 다 먹습니다. 예. 저 풀고사리 뭐 청고사리 그, 그러더라고요. 예. 오늘 다 공부 잘합니다. 그럼 배운 거 복습하죠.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이거 고사리입니까 고비입니까? 이거 고비입니다. <laughs> 하나죠. 줄기 하나에 위에 봉오리 하나고, 그 다음에 줄기에 저 어, 잎도 안 났죠. 이거 이거 이게 고비입니다. 고비. 자, 운지버섯 필요하신 분, <laughs> 운지버섯 운지버섯 필요하신 분 따가세요. 예? 맞죠? 따가세요. 운지버섯. 저는 안 땁니다. 여기는 산작약, 산작약, 산작약입니다. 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캐도 캐갈게요. 누가, 누가 필요해, 캐, 캐, 캐. 어, 여기도, 여기도 큰 거 있네요. 산작약. 이거, 이거 산작약입니다. 산작약. 안 캡니다. 필요하면 캡니다. 원자작나무입니다. 이거. 아이고, 크죠? 큽니다. 큽니다. 안 땁니다. <laughs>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따서 보내드릴게요. 주문하세요. 주문. 계속 갑니다. 자, 오늘 공부 엄청 하는데요. 자, 이건 보세요. 위에 가지가 세 개죠. 하나, 둘, 셋. 이건 고사리입니다. 자, 그 줄기에도 뭐 아무것도 없죠. <laughs> 줄기에도 잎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건 고사리. 이게 한국에서 많은 고사리입니다. 지금 펴버렸죠. 자, 고사리, 고사리. 자, 고비, 고사리, 이제, 음, 청고사리, 자, 세개 구분 아시, 아시겠죠? 이제 오늘 공부 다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먹는 버섯입니다. 먹는 버섯. 약용. 이렇게 이렇게 됐죠. 산 느타리처럼 됐죠? 자, 이렇게 했더니 이게 조개 껍질 버섯입니다. 약용, 약용. 근데 안 먹습니다. <laughs> 조개 껍질 버섯. 자, 계속 갑니다. 강, 계곡 따라서 계속 올라갑니다. 자, 이게 뭔가요? 잔나비 걸상, 잔나비 블러트 버섯. 저도 있고. 그죠? 이런 거 안 따죠? 예? <laughs> 안 따면 이런 거. 요, 안 땁니다. <laughs> 버립니다. 계속 갑니다. 자, 발견. 저기 황토상황. 보이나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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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하나 황토상황입니다. 따갑니다. <laughs> 이 친구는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가 딸 거예요. 올라가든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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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를 꺼내서 치든가 다 칠 겁니다. 찾아보니까 안 가져왔다. <laughs> 아, 혼자 저안 걸라. 어, 버립니다. 뭐, 못 올라갑니다. 버립니다. 갑니다. 아, 황토상황 발견. 이거 많죠? 여기, 여기도 있고. 근데 이건 좀 나, 낮아요. 딸 수 있겠어요. 딱 갑니다. 황토상황. 제가 술 나고 나면 향이 죽여주면 딱 갑니다. 자, 이제 더 이상 그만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laughs> 돌아가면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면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오늘 여기까지 와서 딴 게 지금 황토상황 몇 개밖에 못 땄습니다. 자, 돌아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돌아가겠습니다. 개상황 발견. 오늘 요거 들어왔는데 요거 딱 하나 봤네. <laughs> 아, 진짜 개상황입니다. 고래비 좋은 개상황. 딱 갑니다. 하나. 조금입니다. 노루삼. 노루삼 꽃. 이쁘나요? 노루삼, 노루삼. <laughs> 이게 이제 이건 또 붉은 노루삼입니다. 여긴 다 붉, 여기는 붉은, 이게 꽃이 열매가 빨갛게도 달려요. 그래서 붉은 노루삼이라고 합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좀 맞잖아요. 느타리 버섯. 맞죠? 자, 색깔이 노랗죠? 노랑 느타리 버섯. 짜자자잔. 노랑 느타리 버섯입니다. 이거 맛있는 버섯입니다. 여기서 노랑 바람 버섯이라고 하죠. 가져가 먹습니다. <laughs> 아까 갈 때는 이름 몰랐는데 올 때 생각나네요. 이제 알았어요. <laughs> 이거 이름 각시 붓꽃, 붓꽃이 붓꽃, 각시 붓꽃. 어? 아, 이제 이름 알았습니다. <laughs> 보세요. 각시 붓꽃. 이거 천지죠, 천지. 여기요, 붓꽃. 어, 그죠? 어, 전부 각시 붓꽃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세 개까지 나왔습니다. 얼마 딴 거 없습니다. <laughs> 황타상황 몇 개, 개상황 한 개, 끝이다 끝. 아, 풀 나오니까 냄새가 엄청 좋아요. 입이 나오니까. 자, 이렇게 오늘 산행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